사회초년생이시고 뚜벅이시고 중고차 안 사고 돈 모으는 게 낫겠죠. 필스타님 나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아, 그렇지도 않아요. 조금 다른 관점에서 그걸 좀 해석을 해드리면 그게 뭐냐, 사회초년생 중고차가 과연 필요한가? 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로 좀 다뤄드리면, 전부 다 차 사지 마라, 돈 아껴라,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차가 있음으로 해서 또 생기는 어떤 기회들이 있어요. 기회들이 있고 그 차가 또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조금 좋은 차를 내 능력보다 좀 과한 차를 운영하게 되면 그것도 동기부여가 됩니다. 조금 반대로 내가 더 한번 맛을 보는 거예요. 그 성능을. 그 성능을 한번 맛을 보면요, 아, 내가 진짜 성공해서 돈을 더 많이 벌어서 뭐 제네시스 지팔십, 뭐 벤츠, 아우디, 독삼사 이런 걸 또 타야 되겠다. 그런 또 동기가 돼요. 그래서 저는 뭐 무조건적으로 차를 사지 마라, 돈 아껴라, 버스 타고 다녀라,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사회초년생이다 보면 기동력, 기동력이 또한 경쟁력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젊을 때는 또 연애도 해야 돼. 연애를 해야 됩니다. 차가 없으면 사실 좀, 좀 그렇죠. 그래서 사회초년생 뚜벅이라 하더라도 그래도 뭐 좀 안정적인 직장만 있다면 차에도 너무 막 무리하게 새 차를 사지는 마세요. 사회초년생이면 어, 저 아이지 중고차 정도, 요 정도는 뭐 해도 됩니다. 이 정도는 해도 됩니다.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수입이 있다면, 안정적 수입이 없을 때는 좀, 좀 참으시고, 아무래도 이제 보험료라든지 나이가 어리면 보험료도 많이 들고 뭐 어느 정도 미숙한데 자신 있으면 또 기동력, 경쟁력이 필요하다, 내 기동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아, 기타미님, 저는 이제 기타로 오토바이를 타고 있습니다. 기타로 오토바이 타. 저는 이제 일반 승용차, 일반 승용차 타고 있습니다. 막 이천 씨씨급 좋은 차는 아니고요. 평범한 거 타고 다닙니다. 자격증이 뭐 한 삼십 개 있다라고 해서 노후가 편안하진 않죠. 그게 진짜 과연 쓸모 있는 자격증인가? 유의미한가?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개수만 많다고 해서 돈 버는 건 아니죠. 저 어디 뭐 보니까 자격증 한 이십 개, 삼십 개 따놓고 농사 짓고 있던데. <laughs> 아, 웃어서 미안합니다. 그럴 거면 자격증 왜 땄죠? 자격증 삼십 개 들고 농사 지을 것 같으면 자격증 왜 땄죠? 야동 끊는 법은 야동을 안 보면 됩니다. 철피디님한테 누군가 술 끊고 고기 먹지 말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왜 끊어야 되죠? 술과 고기를. <laughs> 끊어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기 때문에 저는 안 끊는 거고요. 술과 고기는 사람의 인생을 윤택하게 만듭니다. 술은 술일 뿐입니다. 왜 비건으로 살아야 되죠, 제가? <laughs> 저는 육식주의자입니다. 육식주의자고 상남자는 육식을 합니다. 기집애들은 채식을 하죠. 고기를 먹어야 어떤 남성성. 지구 환경은 어차피 멸종합니다. 지금 사실 인류의 멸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학계의 보고가 있습니다. 인류의 멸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학계의 보고를 신뢰하고 있습니다. 근거가 충분하다라는 거죠. 가장 유효한 어떤 학계의 주장은 그런 겁니다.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고 있다. 지구온난화, 이산화탄소 배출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빙하가 녹고 있어. 많이 녹고 있습니다. 빙하가 녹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로 인해서 인류는 멸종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 빙하 안에 갇혀있던 바이러스가 노출되면 그게 이제 인류에 굉장한 데미지를 초래할 수 있는 바이러스가 이제 숨어 있다는 거죠. 이때까지 이제 그 빙하가 안 얼고 꽉 얼어 있으면서 그 바이러스를 가두고 있었는데 녹으면서 이 바이러스가 이제 인류에 아주 치명타가 된다. 아, 그런 이제 학계의 주장. 축산업에서 나오는 메탄가스. 그렇죠. 축산업자들이 일반인들을 속이기 위해 이산화탄소로 둔갑시킨. 심심할 때 야동 생각이 나요? 심심할 때 철피디 종합편성을 보시면 되죠. 그리고 심심할 때는 운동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독서를 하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들어온다는 거죠. 어, 수동적 행위라는 거죠. 뭔가 본다라는 거. 그리고 뭔가 내가 한다라고 하는 거는 능동적 행위죠. 아파트 취업하면 변기 뚫어야 되냐고요? 저는 이때까지 변기 뚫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전기시설물 관리 한 명 모집하는데 백 명 지원. 치열하네요. 아, 그래요? 음. 급여를 좀 많이 주는 모양이네요, 거기는. 아, 재테크 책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용어도 어려워요. 좀 쉬운 책, 쉬운 책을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타맨님. 제가 추천하는 거는요, 어, 부자의 그릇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 작가 이름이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일본인 작가예요. 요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책은 굉장히 쉽습니다. 쉬운 책을 보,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공무직 시설관리 아시는 분 알려주십시오. 아, 공단. 아, 시설물 공단. 아, 그런 데는 이제 당연히 치열할 겁니다. 그런 데는 치열하다. 근데 공단이라고 해서 뭐 급여가 그렇게 많지도 않을 거예요. 폐수처리장 다니다가 하기 싫어서 때려치고 전기기사 땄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결국 다시 폐수처리장 들어갈 것 같아요. 아, 근데 일단은 전기기사를 따셨으니까 의미가 있죠. 전기기사 없이 폐수처리장 다니는 것, 전기기사 있고 폐수처리장 다니는 거하고 다르죠. 근데 그게 싫으면 전기기사 땄으면은 아파트 쪽도 괜찮아. 아, 등대지기요? 낚시 좋아하는 사람이 이백 명 지원했나? 낚시를 좋아한다면 등대지기도 괜찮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낚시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회는 먹는 것만 좋아합니다. 급여가 많은 기준은 지방거주 사십 대 초중반 기준으로 어느 정도가 평균일까요? 한 실수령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면 많지 않을까요? 철피디 월급이 지금 삼백삼십만 원이잖아요. 저는 그냥 만족하고 있습니다. 세금 떼면은 뭐 한 이백구십칠만 원 되겠지. 세금 제외 후 실수령이 한, 한 이백구십팔만 원 정도. 아, 예, 저는 이제 아파트에서 전기과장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급여 뭐 많지도 않은데 뭘 저만큼. 그 뭐 업무가 빡세지 않으니까 마 좀 속 편하게 일하고 싶다. 속 편하게 일하고 싶습니다. 전에 제가 제 연봉 계약서, 근로계약서 다 보여드렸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니까. 요게 제 근로계약서입니다. 여러분 잘 보이시죠? 제가 십일월 십구일부터 일을 했는데 이제 거의 한 달 다 됐네요. 얼마 안 됐어요. 근무 장소는 이제 제가 블러 처리를 해놨습니다. 직급, 전기과장 갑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경우 을의 의견을 들어 근무장소 또는 업무를 변경할 수 있다. 자, 근로시간 및 휴게시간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점심 휴게시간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고, 자, 임금은 총 삼백삼십만 원으로 한다. 포괄임금 돼 있네요. 기본급이 이백팔십만 원이고 자격수당 십오만 원, 방화관리수당 십오만 원, 식대 이십만 원 이렇게 돼 있네요. 근속수당을 별도로 지급한다. 일 년에 만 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십 년 일하면 이십만 원 올라가네요. 임금은 매월 말일, 토요일부터 말일까지 산정해서 을에게 직접 지급한다. 현금 지급 또는 을 명의의 예금 계좌로 계좌이체 해준다. 이 계약서에서 정하지 아니한 사항은 근로기준법, 노동관계법령, 취업규칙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아파트 일이 뭐 똑같아요. 연봉 계약서도 뭐 다 비슷비슷하고. 아, 집세가 안 나가요? 아, 부모님 댁에서 같이 살면은 뭐 집세가 안 나가니까 충분히 저축이 가능하죠. 아, 경기가 안 좋죠. 용달업으로 작년까지 편하게 하루 삼십만 원 벌었는데 다시 정규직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어, 용달도 차 감가상각, 그리고 차 유지비, 기름값, 엔진오일 교환 이런 거 다 빼면 그렇게 힘듭니다. 전기기사 따고 빌딩에서 이 년 무제한 채우셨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파트 과장으로 가고 싶은데 경력자만 구하고 신입은 구하기가 구하는 데가 잘 없네요. 아파트 일반 기사로 들어가서 경력 좀 쌓으면 도움이 될까요? 아니요. 바로 과장으로 가시는 게 낫습니다. 급여 작은 데로 가세요. 급여 작은 데. 급여 작은 데 가시면 바로 뽑힙니다. 빌딩에서 이 년 하셨으면요, 급여 작은 데 가시면 됩니다. 급여 작은 데 가가지고 우리 서과장님, 음, 서과장님, 어, 전기 무제한 빌딩 근무 경력, 급여 작은 아파트. 근데 보통 아파트에서 근무하시던 분들이 빌딩으로 가고 싶어 하는데 왜 아파트로 오고 싶어 하시죠? 이유가 뭐죠? 과장하고 싶어서? 그러면은 급여 작은 아파트에 지원하면은 바로 합격이 됩니다. 아, 전기과장 하는데 소방 이 급도 같이 선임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렇죠. 보통 전기과장하고 소방 이 급 같이 선임합니다. 이 급지에서는요. 아파트 몸 안 망가집니다. 몸 망가질 일 없습니다. 아파트는. 아, 사십일 세면은 딱 적당하네요. 바로 합격입니다. 바로 합격되니까 급여 작은 곳 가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한 일 년은 하세요. 일 년만 딱 하면요, 그때부터 제일 잘 팔립니다. 그때부터는 천 세대, 이천 세대 다 갈 수 있어요. 근데 뭐 그것도 개인 성향 차이인데 뭐 돈을 좀 많이 받고 싶다 하면 큰 세대 가는 거고, 저처럼 뭐 돈 필요 없다 가면 뭐 좀 작은 세대에서 막 속 편하게 속 편하게 하는 거 좋아한다 가면 막 어, 돈을 많이 주는데 관리소에 좀비 같은 안 맞는 선배가 있다. 정보통신 유지관리자는 앞으로 아직까지는 좀 불투명합니다.